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 수업의 영상은 저희 마스터 클래스 어, 함께 수업하시는 분들의 평가 수업입니다. 자, 일단 많은 분들께서 이제 저희 마스터 클래스 많은 관심, 그리고 많은 문의 전화, 그리고 지금도 일단 많은 등록으로 이어지시고 있으신데, 시월 십일일부터 저희 마스터 클래스 함께 수업이 시작되시니까 이제 가을인 만큼 여러분들께서 함께 수업하실 분들은 빠른 등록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연주의 주인공은 일 학년 전창수 회원님이십니다. 자, 우리 회원님께서는 아마 우리 일 학년 분들 아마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우리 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매시간 내가 오늘 연습하셨던 부분, 아니면 내가 오늘 수업하셨던 부분에서 중요하시고 잘 안 되시는 부분, 언제든지 밴드를 통해서 그리고 카카오톡을 통해서 많은 질문들 함께 이야기하셨던 우리 회원님이신데, 자, 아마 제가 볼 때는 어, 정말 우리 일 학년에 굉장히 열심히 하셨던 분들 중에 정말 톱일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일 학년 분들도 다 열심히 하시지만 우리 전창수 회원님은 아마 모든 분들이 다 인정하실 정도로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우리 회원님이시죠. 자, 우리 회원님의 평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회원님께서는 이제 뭐 전체적인 초반의 앙부쉬르 제가 입모양 잡아드렸던 부분, 어, 지금 굉장히 많이 좋아하셨던 부분 제가 확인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만들어가는 시간이 더욱더 많이 걸립니다. 원래 앙부쉬르가 우리가 이 개월 만에, 삼 개월 만에 캐, 정말 프로 케니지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 부분 더 잘 아시고 있기 때문에 꼭 그 부분 한번 기억해 주시면서 연습 전에 꼭 우리 앙부쉬르 연습 제가 그때 수업해드렸던 부분 잊지 마시고 그 부분 먼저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전체적인 뭐 톤이 좋아지셨기 때문에 곡의 느낌 또한 굉장히 확 표현이 많은 부분에서 더욱 좋아졌던 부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자, 어프로치와 꾸밈음, 그리고 이제 앞으로 좋아지실 뭐 전체적인 톤적인 부분까지 이제는 조금 더 이제 발전이 될 수 있는 부분 제가 이 학년을 한번 놓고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애드립 부분에서는 충분히 조금 더 연습의 시간이 좀 있으셨다면 더욱더 좋아지실 것 같아요. 자, 이번에도 뭐 나쁘진 않았는데 아마 조금 더 연습의 시간이 필요하시면은 아마 더욱더 멋진 연주가 되실 것 같다라는 거, 자, 제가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 기교가 들어가시는 부분에서 이제 칼톤 부분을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bending이나 테크닉적인 부분, 운지를 빠르게 올리는 빠른 드랍이라든지 뭐 아니면 이제 아무래도 좀 빨리 진행되시는 기본 뭐 연주 부분에서는 조금은 지금은 이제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긴 하시지만 아직은 일 학년이니까, 그리고 다음 학년을 제가 또 놓고 또 기대를 굉장히 많이 하는 회원님이시기 때문에 자, 이번 학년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 그럼 우리 회원님의 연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